이 문법이 안정적이려면 뭐가 잘 돼 있어야 되냐면 어, 용어 이해가 잘 돼 있어야 돼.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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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있으면 안 돼. 그러니까 문법을 처음부터 끝까지 다 외우라는 게 아니야, 선생님은. 알았죠? 문법을 처음부터 끝까지 뭐 고등, 고등 문법을 다 싹 외우라는 게 아니고, 어? 기본적으로 우리가 알아둬야 될 문법적 용어는 이해하고 있어야 된다는 거야. 어? 우리가 여러분 체언하면 뭐가 체언이죠? 명사, 대명사, 수사. 어? 용언 하면 용언이 뭐죠? 동사, 형용사. 이 정도 말은 알아야 된단 말이야. 이 정도 말은. 그 다음에 어근하고 어간이 무슨 차이가 있는지, 어? 어미하고 접사가 뭐가 다른 건지, 이런 것들을 알고 있어야지 문법에서 오답을 안 한단 말이야. 근데 대체로 문법이 약한 학생들은 일단 용어 이해가 잘 안 돼 있어. 용어 이해가. 알았죠? 그러니까 선생님이 문법에서 가장 중요한 게 단위가 뭐라 그랬어요? 이거 알아야 되고, 그 다음에 이거 알아야 돼, 이거. 이거 알아야 돼. 쓰지 말고 들어. 알았죠? 형태소 알아야 돼. 너희들 형태소를 가지고 뭘 만드는 거니? 요번에 시험에 나왔잖아. 어? 십일 번 문제가 바로 이 문제 아니야. 알았죠? 형태소를 가지고 뭘 만드는 거예요? 단어를 만드는 거예요. 단어를. 이해됐죠? 그리고 요 단어들을 우리가 만들어 놓은 단어들을 종류별로 나누는 게 뭐다? 이제 품사다. 어? 이 정도로 머릿속에 있어야 된다. 이 정도로. 이해됐죠? 단어들을 종류별로 나눈 걸 뭐라고 한다? 품사. 이해된 거지? 이해된 거죠? 그러니까 이걸, 이걸 종류별로 나눴다라는 걸 뭐라고 하죠? 우리 분류했다고 해요. 분류. 알았죠? 이렇게 분류한 걸 우리는 품사라고 하는 거예요. 품사. 이해되죠? 무슨 말인지 이해되죠? 이 품사는 우리가 지금 사용하는 단어들을 명사, 대명사, 수사, 관형사, 부사 이렇게 종류별로 다 나누는 거야. 이해됐죠? 그럼 너희들이 기본적인 품사의 용어들은 좀 알고 있어야 될 거 아니야. 알고 있어야죠. 동사가 뭔지 형용사가 뭔지. 어? 이건 구별을 할 줄 알아야 된단 말이야, 이걸. 그 다음에 요 단어를 모아서 만든 게 뭐라 그랬어요? 단어를 모아서 만든 게 무슨 성분이다? 어, 요게 바로 문장 성분이야. 알았죠? 단어들을 모아서 만들어 놓은 게 문장 성분인데, 이 문장 성분에서 꼭 너희들이 공부해야 될 게 뭐라 그랬어요? 지난번에 유월 모평에 나왔었잖아. 알았죠? 부사하고 부사어는 구별할 줄 알아야 되고, 알았죠? 관형어하고 뭐는 구별할 줄 알아야 된다? 관형사는 구별할 줄 알아야 된다. 알았죠? 관형사는 품사지만 관형어는 뭐다? 문장 성분이다. 알았죠? 부사는 품사, 부사어는 뭐다? 문장 성분이다. 어? 이 정도는 알아야 된다. 이 정도는. 그러니까 내가 만약에 요번에 칠월 모의고사나 구월 모평을 보고, 알았죠? 어? 내가 문법이 좀 약하다 하면 방학 때 이용해서 완전히 보완하고 끝내야 돼, 이제. 너희들 구월 달까지는 약점이 완전히 끝나야 돼. 보완이. 그리고 구월 이후부터는 진짜 고난도 문제들을 많이 풀어야 된단 말이야. 오케이? 그래야지 여러분 수능시험 때 안정적으로 일 등급을 받을 수 있단 말이야. 근데 지금 학생들 보면 그냥 본인이 가지고 있는 약점은 그냥 약점이야.
아이들 중에 가끔 이런 말 하는 애도 있죠. 수학이 안 되면 나는 수학 머리가 아닙니다. 수학 머리가 아닌 사람은 머리가 세모처럼 생겼나? 어? 이게 말이 안 되는 거야. 이게 자기들이 자꾸 이걸 약점이라고 생각하고 안 해버리면 계속 안 되는 거야. 그건 싫어지는 거야. 그 과목 자체가. 어? 국어도 파트별로 보면 특히 싫어하는 분야가 있어. 알았죠? 비문학 싫어하는 학생이 진짜 비문학 싫어하고 문학 싫어하는 진짜 문학 싫어해요. 그럼 그 싫어하는 걸 극복을 해야 되는데 안 하려고 한다는 거야. 극복을. 이러면 점수가 올라갈 수는 없지. 이해되지? 어? 이게 방학 때 이용해서 반, 반드시 극복해야 돼. 요거보다 큰 단위가 뭡니까? 이제 문장 성분이 보이면. 문장 성분이 보이면 뭐가 됩니까? 절, 절, 절. 알았죠? 뭐가 되냐면 절이나 아니면 문장이 되는 거예요. 절이나 문장. 이해됐지? 어? 그래서 우리가 문장의 종류에 뭐가 있다고 우리가 배웠어요? 혼문장이 있고 겹문장이 있고 이어진 문장이 있고 안긴 문장이 있다. 어? 이거 들어본 적 있죠? 요게 기본적인 문법 단위예요, 이게. 오케이? 그러니까 이 문법 단위의 용어들은 이해하고 있어야 된다는 거야. 내가 관형사가 무슨 역할을 하는지, 부사는 뭘 부사라고 하는지, 알았죠? 이건 이해하고 있어야 된다는 거야. 이 이해가 안 되면 안 돼. 여기다 플러스 알파 뭐 해야 돼? 플러스 알파 이거 해야 돼, 이거. 알았죠? 이걸 해야 되는 거야, 이걸. 공부를 더 해야 돼. 문법 요소를 공부해야 돼. 어? 이 문법 요소 중에 대표적인 게 뭐 뭐 있어? 문법 요소의 대표적인 게 뭐 뭐 있어? 문장 종결, 알았죠? 그 다음에 사동, 피동. 오케이? 높임법. 그 다음에 요번에 십사 번 문제에 나왔던 무슨 문? 부정문! 어, 이런 것들이 있는 거야. 알았죠? 문법 요소에. 이해되죠? 그러니까 문법 요소의 대표적인 게 우리는 우리나라에서 문법 요소의 대표적인 건 높임법이야. 알았죠? 그 다음에 뭐 있어? 피동, 사동. 오케이? 오케이? 이해됐죠? 그 다음에 문장 종결. 문장 종결. 어? 그 다음에 부정문. 됐죠? 그 다음에 시제. 이런 것들이 문법 요소야. 이해됐죠? 여기까지가 문법 공부야. 여기까지가. 어? 그럼 우리가 이걸 알면 무슨 국어를 이해하기가 쉬워? 중세국어를 이해하기 쉽단 말이야. 문법은 이렇게 공부해야 되는 게 이렇게. 선생님 말 이해된 거죠? 어? 문법은 바로 이렇게 공부해야 되는 거야. 그러니까 내가 이렇게 문법 단위들을 정확하게 다 공부하고 문법 요소를 공부하면 요거는 쉽게 해결이 된다는 거지. 중세국어는. 이해되죠? 어? 요즘 요번에 고등학교 일 학년 교과서가 개편됐잖아, 요번에. 알았죠? 그래서 요번에 고등학교 일 학년 교과서가 문법이 많이 줄었어. 많이 줄었어. 알았죠? 준 대신 고등학교 일 학년 교과서에 지금 있는 문법이 뭐냐면 요건 좀 알아둬야 돼. 선생님이 그 의외로 수능을 잘 찍습니다. 어? 잘 찍어요. 선생님이 예전에 관동별곡이 나오니까 꼭 공부하고 가라고 애들한테 얘기할 때 그 근거가 뭐였냐면 고등학교 일 학년 교과서에서 관동별곡이 점점점 빠지고 있었어요.
어? 빠지고 있었어요. 빠지고 있었는데 그 관동별곡이 너무 지문이 길고 어려우니까 어? 교과서, 출판사 교과서들이 점점점 관동별곡 교과서에 빼기 시작했어요. 어? 이러면 이제 빼면 어디에 들어가기 시작하는 거예요, 이제. 고일 교과서에서 빠지면 고등학교 이 학년 교과서로 들어가는 거지. 심화 교과서로. 그럼 여기 출제 가능성이 있다는 거야. 원래 니들 알죠? 수능은 어디에서 출제하지 않는다? 수능의 기본 출제 방향을 알아야지. 수능은 어디서 출제하지 않는다? 고등학교 일 학년 교과서에 출제하지 않습니다. 알았죠? 고등학교 일 학년 교과서의 지문은 출제되지 않는다. 어? 오케이? 수능의 원래 출제 방향입니다. 그게 고등학교 이 학년, 삼 학년 때 배우는 뭐 문제? 심화 교과서에서 내는 게 일반적이에요. 자, 원래 수능이. 근데 문법은 원래 고일 교과서에서 냈어요. 옛날에 그래서 문법은 고등학교, 고등학교 일 학년 교과서 이게 다 들어있었어요, 이게. 알았죠? 근데 요번에 개편되면서 뭐만 들어갔냐면 이것만 들어갔어요. 음운. 알았죠? 그 다음에 우리 어문 규정. 어문 규정. 그 다음에 중세국어. 요것만 지금 뚜렷하게 있는 거야. 나머지들이 안 나오는 건 아닌데, 안 나오는 건 아닌데, 단원명으로 나오진 않아요, 지금. 어? 많이 줄었어요, 지금 문법이. 알았죠? 근데 요번에 칠월달 학평을 보고 선생님이 느낀 건 요걸 좀 반영했다는 거죠. 특히 요걸 반영했다는 이걸. 이걸. 어? 거의 십오 번 문제 무슨 표기법 나왔죠? 로마자 표기 나왔죠? 맞죠? 십삼 번 문제가 무슨 발음이죠? 표준 발음이죠. 올해 분명히 선생님이 보기에는 어문 규정이 출제될 가능성이 아주 큽니다. 알았죠? 뭐가 나올 가능성이 크다고? 어문 규정이 나올 가능성이 아주 커요. 지금 교과서에 나와 있는 어문 규정 중에 대표적인 게 이거예요. 고등학교 일 학년 교과서에 나와 있는 게 맞춤법이에요. 어? 맞춤법 총칙 제일 원, 일 항이 뭔지 아세요? 맞춤법 일 항이 뭔지 아세요? 표준어를 모대로 쓰되, 소리 나는 대로 쓰되, 뭐에 맞게 쓴다?
소리장.
어법에 맞도록 함을 원칙으로 한다. 이렇게 돼 있어. 어? 선생님 보기에는 올해 출제 가능성이 아주 높다고 생각해요.
쌤, 저 채점 잘못해가지고 일 등급인 것 같아요.
어. 어. 아, 지랄하고 자빠해서.
구십일 점인 줄 알았는데
<laughs> 아, 이따, 이따, 이따 저기, 나한테 문자 보내. 알았죠? 오케이? 선생님 말 이해된 거지? 고등학교 일 학년 교과서에 어문 규정이 들어있기 때문에 올해 출제될 가능성이 있다는 거야, 요번에. 이해되죠? 어? 그러니까 선생님 보기에는 거기 십삼 번 문제나 십오 번 문제는 어, 너희들이 좀 한 번 정도는 관심을 좀 가질 필요가 있고, 방학 때 문법 공부할 때 이쪽에 대해서 공부를 좀 할 필요가 좀 있다. 어? 오케이? 어, 이렇게 보면 돼. 이렇게 보면 돼. 우리가 표준 발음법은, 표준 발음법은 뭐하고 나올 가능성이 높다? 표준 발음법은 음운 변동하고 나올 가능성이 높아요. 표준 발음법은 뭐하고 나올 가능성이 높다고? 음운 변동하고 나올 가능성이 높고, 알았죠? 어? 그 다음에 맞춤법하고 나오면, 맞춤법하고 나오면 맞춤법에 이게 있거든. 띄어쓰기가 있어.
이해됐어? 맞춤법에 띄어쓰기가 있는데 요 띄어쓰기를 내가 정확하게 알려면 이걸 좀 알아야 돼. 이거에 대해서 알아야 돼. 이건 품사에 대해서. 맞춤법 일 항이 뭡니까? 아, 띄어쓰기 일 원칙이 뭡니까? 모든 단어는 띄었을 때 단 조사만 붙였습니다. 어? 아, 이게 출제될 가능성이 있어요. 올해. 문법에서. 오케이? 어? 칠월달 학평 보고 선생님이 느낀 게, 아, 이게 고등학교 일 학년 교과서 문법을 반영했다 라는 느낌을 좀 받았어요, 선생님이. 어? 그러니까 너희들이 문법 정리할 때 이 정도 범위는 공부해야 된다. 알았지? 이 정도 공부는, 어? 오케이? 어, 그 다음에 여기에 좀 관심을 가, 특히 여기에 관심을 좀 가져라. 어? 어? 그래서 여름방학 때 문법 정리할 때 선생님 지금 얘기한 걸 참고해서 정리하시면 돼. 알았죠?